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단지네 그린하우스입니다. 제가 지금 가드닝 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거, 이게 전부 다는 아니지만 군데군데 있어가 제가 마당에서 하다 보니까 좀 대체로 지저분합니다. 이해해 주세요. 이거는 한 개 샀어. 무른칼 한 1년, 한 작년에 샀네요. 2년째 쓰고 있는데 한 번씩 살균도 하고, 요거는 뿌리 발근제인데 이거는 좀 더 오래됐어요. 근데 한 번씩 삽목할 때 쓰고, 뭐 이런 거는 시중에 많이 팔잖아요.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여러 가지 한 번씩 사가 쓰고, 그리고 목초액은 제가 많이 안 썼네요. 이거는 목초액인데 목초액도 한 번씩 쓰고, 실내에 있을 때, 온실에 있을 때 한 번씩 쓰고, 밖에서는 잘 안 쓰고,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총진싹. 이거 두 개 사가지고 1.5kg짜리, 이거는 꼭 씁니다. 이거랑 계피가루. 계피가루 한날 물으시던데 이거 싼 거, 이거는 하나에 베트남산이고 150g입니다. 참 500g입니다. 500g을 이거 3 플러스 2 플러스 1로 샀어요. 근데 가격을 10,000원을 안 줬어요. 이거 제가 여기는 구입처 헬로우 그린, 헬로우 그린이네요. 택배 박스도 있는데 헬로우 그린에서 찾아가지고 베트남 500g짜리 2 플러스 1인데 8,000원을 안 줬어요. 택배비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요긴하게 많이 씁니다. 전에는 1kg짜리 12,000원 이래 주고 샀는데 적극 추천하고요. 그러고 제가 쓰는 거는 천연 칼슘, 이거 수시로 줍니다. 이거는 20kg인데 여기서 나왔어요. 성분이 이거 우리 <laughs> 아이가 저 안에 지하에 넣어놓으니까 뜯어먹었어. <laughs> 물어가지고. 그런데 이거 화해도 쓰고, 채소류, 과수, 화해, 목초, 작물에 많이 쓰는데, 이거는 천연 극이라서 귤 패각으로 98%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혀 식물에 해가 없어요. 아무리 줘도. 그래가 저는 이거 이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죠. 쓰면서 뭐를 살까 하다가 이거 한번 사면은 저 일에 마당에 많아도 이렇게 많잖아요. 이렇게 많아도 3년 정도 <laughs> 쓸 수 있어요. 이거 알갱이로 돼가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귤 껍질로 만들어서 좀 조금 과하다 싶어도 전혀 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이렇게 씁니다. 한 번씩 쓰고, 또 그리고 쓰는 거는 이거는 유박인데 오개비트라고 적어놨는데 유기농 농업자재라고 해놨고, 이것도 제가 엄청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유박비료 좀 성분이 좋은 걸로 살려고, 이거 모두 우리 호두가 뜯었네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전혀 이거는 냄새가 안 나요. 만약에 반려견을 키운다 하더라도 원래 유박비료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반려견들은 바로 수술하고 위세척하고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해가 없어요. 먹을 일도 없지만 냄새도 안 나고 전혀 냄새가 안 납니다. 실내에서 쓸 때도 이거 제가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오개비트라고 이거 사서 이것도 몇 년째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특히 제가 말씀드릴 거는 계피가루 헬로우 그린 <laughs> 여기서 나온 거 가격이 저렴해서 쓰고, 옥상님이 물으시더라고. 총진삭 씁니다. 이거 저는 이게 가장 좀 해가 없고 그렇게 독하지도 않고 나방 같은 거 요런 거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유충, 번데기 이런 거, 성충 모두 해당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생깁니다. 오늘 제가 쓰는 비료에 대해서, 가드닝에 필요한 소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